간편하고 정교한 헤어 스타일링, 헤어 트리머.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Youpin 오 인 일 헤어 트리머 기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엘시디 디스플레이 클리퍼, 전문 이발기계, 남성용 전기 면도기까지 다섯 가지 기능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어요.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두 시간 충전하면 구십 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죠. 정밀 스틸 블레이드로 안전하고 깔끔한 이발이 가능하며 다양한 헤어 스타일링에 활용할 수 있어요. 또한 세척이 간편하고 고속 충전이 가능해서 바쁜 아침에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샤오미의 품질과 신뢰성이 느껴지는 제품이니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샤오미 Youpin 헤어 트리머 육백팔십이 충전식 저소음 전문 이발소 헤어 커팅 클리퍼 트리머 두 개 세트예요. 이 제품은 전문적인 사 단 조절로 절단이 가능하고 엘시디 파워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대형 이발용과 소형 이발용으로 나뉘어 충전 시간과 사용 시간이 각각 백팔십 분씩이에요. 블레이드는 정밀 스틸 블레이드로 제작되었고 액세서리로는 대형 헤어 클리퍼, 작은 헤어 클리퍼, limit bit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 편리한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도 함께 제공돼요. 이렇게 다양한 기능과 액세서리로 완벽한 이발 경험을 선사해주는 헤어 트리머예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샤오미 미지아 프로페셔널 충전식 헤어 클리퍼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헤어 클리퍼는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한 시간 충전으로 최대 백팔십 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티타늄 도금 세라믹 블레이드로 효율적이고 부드럽게 이발이 가능하고 다섯 가지 길이 설정으로 자연 그라디언트 스타일링도 쉽게 할 수 있어요. 또한 디씨 모터는 저소음이면서도 높은 토크를 가지고 있어 모든 머리 유형을 다루기 쉬워요. 물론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기능도 있어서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답니다. 이외에도 스마트 오일 드랍 알림, 둥근 모서리 디자인, 그리고 열네 가지 길이 빗조수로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즐길 수 있어요. 샤오미 미지아 헤어 클리퍼로 정교한 이발과 스타일링을 즐겨보세요.